네, 안녕하세요. 마디마디 신경외과의원 원장 김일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요, 50대가 넘어갔을 때는 대장 내시경을 꼭 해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대장 내시경이라고 하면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렇지만 이 대장 내시경을 의외로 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요. 이유가 뭐냐 하면 이제 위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이 나라에서 이제 건강검진 대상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내시경은 받으신 환자분들이 많고 또 의무적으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대장 내시경인 경우에는 이 나라의 국가검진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뭔가 내가 관심을 가지고 이제 하지 않으면 그냥 뭐 하지 않고 지나가는 경우가 또 많거든요. 자, 그런데 대장 내시경이 왜 50대 이후에 이제 꼭 해봐야 되냐 하면요. 자, 의외로 이 대장 쪽의 문제 때문에 암이 생기거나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내시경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 이렇게 입, 그 다음에 식도, 이 위장 몇 가지만 이제 보고 뭐 더 조금 더 들어가면 이 상부 소화관인 12지장 일부도 볼 수 있다고 하지만 대체로는 이제 위까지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위쪽만 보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해당하는 대장이나 직장 또는 항문 쪽은 이건 대장 내시경을 해야만 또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대장에는 이제 뭐 정상적이고 깨끗하신 분들도 있지만 이 대장에 용종이란 게 또 있습니다. 자, 용종이란 거는 어떤 거냐면요, 이 대장에 생기는 물혹 같은 게 되는 건데요. 자, 대부분의 이런 물혹들은 대부분 이제 대장에 생기는 용종들은 뭐 안전합니다. 안전하다는 게 다른 것보다 이 용종이 악성으로 바뀌거나 할 가능성이 이제 낮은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용종이 보인다고 해서 내가 뭐 암이 걸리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용종 중에 일부 용종은요, 암으로 바뀌기 쉬운 그런 이제 악성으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용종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악성으로 진행할 수 있는 용종은 미리미리 내가 검사를 해서 제거를 하게 되면요, 그러면 이제 대장에 아무런 문제도 없이 이렇게 미리미리 이제 검사하고 케어를 하다가 보면 뭔가 심각한 문제로 생기는 거를 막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미리 검사를 하고 이제 발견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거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검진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아, 나 뭐 위 내시경 했고 내시경 물어보면 하셨다고 하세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이제 자세히 환자분들 물어보면 대장 내시경은 안 했는데요? 그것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의외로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한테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 위 내시경 말고 대장 내시경 꼭 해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게 조기에 발견하는 게 사실 중요한 게요. 이 대장에 생긴 암, 대장암이나 이런 직장암의 경우에도 만약에 초반에 발견을 하게 되면은 그 치료가 간단해요. 그 이제 암이 생긴 부위만 제거를 딱 하면 항암 치료나 이런 것까지 안 하고도 이제 나을 수가 있고 한데요. 만약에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시기를 넘어간다, 이러면 또 사실 그 제거를 해야 되는 범위도 넓어지고, 그리고 이제 항암 치료나 이런 것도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을 하고 치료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내가 아직 대장 쪽에 내시경 이런 거 해보지 않았다 그러면 이번 기회에 꼭 대장 내시경 한번 해보시는 게 낫고요. 통증이 무섭거나 그러신 분들은 수면으로 하면은 별다른 힘든 거 없이 바로 또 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꼭 대장 내시경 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혹시 나의 부모님이나 우리 친척들 중에 대장암이 걸린 적이 있다, 또는 대장용종에서 암으로 생길 만한 거를 떼는 거를 들은 적이 있다, 이번 설에 그런 얘기 들었다 이러면 그런 시청자분들은 꼭 대장 내시경 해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암이나 그리고 그런 관련된 질환들은 유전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 내 가족이나 특히 직계 가족이 뭔가 대장 쪽에 문제로 고생을 받았다 이러시면 꼭 검사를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니까요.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